You made it. Come here. Sit with me. Well, <th denk yang> to begin, <you> I think a toast is in order. Any suggestions? Sungni Dominant, self-centered, savouring another's loss. I like it. To victory. Now tell me something about yourself. And no tadpoles, dragons, marauding goblins or anything like that. Something about you. <Smith> 참나 어떻게 1화에서 용대가리한테 그렇게 뒤통수를 신나게 깨져놓고 대시를 할수 있지? 여자분들 자기한테 손찌검한 남자한테 남자도 아니고 심지어 짐승인데 호감이 가나요? 뭐 엘프는 사고 방식이 우리랑 다른가 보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술자리는 클라이맥스로 치닫게 됩니다. 얘들이 서로 여러 가지 과거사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요. 원래는 술자리하는 게 그렇겠지만 마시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 관계가 가까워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더니 이 녀석들 갑자기 땅바닥에 쳐 누웠어요. In 아니 뭐라고요? 어림없다. 이 순간이 지나가기를 둔다를 선택합니다. I... We should head back. 용대갈이 그렇게 쉬운 남자 아닙니다. 그렇게 다음날 아침이 되었고. Well, 음? 음? 무슨 문제 있어? No. Sure <laughs> 이 친구 자존감이 아주 하늘을 찌르는군요. I wanted you to kiss me. 아, 그건 실수였어 깨끗이 잊어버리는 편이나 더 이상 너의 칭얼거림을 들어줄 생각 따윈 없단다 바로 야영지 탈출해서 모험을 떠납시다 자, 이제 고블린 캠프를 가볼까요? 저기가 저희의 목적지인 고블린 캠프입니다 몇번 와봤던 장소지만 볼 때마다 감회가 새로워요 용머리 팔라디는 기습 따위 안 합니다 정면으로 당당하게 들어가 주겠습니다 r e Unless you've got another reason to be here, fake sight. Let's try to be diplomatic, shall we? Goblins don't come by the handfuls, but by the dozens. Your leader has called me, You? Well, guess we're in with all sorts these days. If you're here to see Draw Ragslin, you'll want to let him and the lads know you're one of us. There's a party on. 호호 이 친구가 아주 미쳤구만 따뜻한 똥을 한줌 퍼내서 올라크의 얼굴에 던져줍시다 팔라딘의 외교가 뭔지 보여주죠 자 선물이야 이게 바로 팔라딘의 외교지. 그 누구도 거부를 할수 없다고 바로 불구덩이를 이용해서 바삭바삭 튀겨줍시다. 그렇게 전투를 끝마치고 고블린 캠프로 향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이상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절대자의 목소리네요. 저희는 뇌에 올챙이가 심어져 있어서 이 목소리를 거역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게임 진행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목소리를 막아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laughs> 개 못생겼어. <laughs> 그것이 바로 아티팩트입니다. 다행히 이 에너지가 목소리를 밀어내줘서 버텨낼 수 있었죠. 야, 섀도우 아트, 이제 그게 뭔지 설명을 해야겠는데? Don't 그거에 관련되어서 얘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뭔지는 진짜 모른다. 그런데 나의 형제 자매들이 목숨 걸고 지켰던 거고 나밖에 살아남은 이가 없으니 내가 지켜야 한다. 그리고 임무를 왜 받은 건지에 대한 과거의 기억은 전혀 기억이 안 난다고 합니다. 참 기억 상실 증이 이럴 때 편하죠? 뭐만 하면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난다 이러면 되니까요. 야, 그렇거면 아티팩트 내놔. 내가 가지고 있는 게더 좋겠다. <목소리> 아이 새끼가 진짜 이 녀석도 그냥 머리통을 날려버려? 라고 생각하고는 있는데 이 녀석을 살려놓아야 이억이뽕 뽑을 수 있는 게더 많아서 일단은 살려놓겠습니다. 뭐 어쨌든간에 고블린 캠프로 계속 나아가 보도록 하죠. 안에 들어가면 골로가 고블린 캠프에서 찬송가를 부르고 있죠. 우 무대에서 내려와라. 아니? 넌 감옥에 한번 갇혀야 돼. I'm busy here. 그럼 이 기회에 감옥과 가끔씩은 감옥에 갇혀서 머리 시키는 것도 나쁘진 않잖아? 이렇게 볼로를 먼저 보내줍시다. 이제 왼쪽에 보시면 아웃베아 새끼가 있죠. 아, 또 치킨 게임에서 구해줘야겠구만. 상금을 걸어 주고요. 게임을 시작해 봅시다. 저 게시물들 보이지? 그쪽으로 달려가렴. 역시 팔라딘은 동물조른도 잘합니다. 게임을 이겼으니 고블린한테 상품을 받아야죠. 이제 내 상품 내놔. 일리시드 능력을 한번 써보죠. 내 돈을 다 돌려줘야 할 거야. 그리고 네가 가지 전부도 말이지. <laughs> 간단하군. 이제 아울비어 새끼한테 말을 걸어야죠. 내 <laughs> <laughs> 네, 야영지가 있어 그곳에 가렴 야 고블린 아울베어 새끼도 내놔 대가리 <laughs> 터지기 싫으면 이제 새끼는 알아서 잘 올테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맞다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술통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독을 탈수 있다고 합니다 공략 영상에서는 안 해봤죠 여기에다가 기초 독극물을 넣어주시고요 완벽해

아너 돌겠네 야게이라 주사위 믿는다 오케이 잘했어 오우, 이게 이렇게 되는군요. He poisoned us. 응? 맞아. 내가 탔는데 너도 빠른 죽음을 원한다면 목을 베어 줄수 있단다. Pop play stop. I w o n t r a t you out. I swear. Just leave me be. n e v this o n e s a l right lads. k No w nothing about no poisoning. 그렇지 상황판단은 아주 잘하는구만 오 이거 생각보다 깽판 치는게 꽤 재밌는데? 그럼 어디 안쪽으로도 가서 깽판을 쳐볼까?